얘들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집밥 이 선생님이야.
<laughs>
지금 엄청 핫한 우리 정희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희의 식탁이라는 이제 쿠킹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 레시피 개발 같은 거 푸드 콘텐츠 만들면서 쿠킹 클래스도 하고 있습니다. 푸드 에디터로 오래 일을 했어요. 그리고 요리 학교를 나와서 계속 이제 요리 공부하고 요리 콘텐츠 만들고 직접 요리도 하고 이런 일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채소를 진짜 맛있게 활용을 잘하더라고.
맞아요. 제가 요즘은 집밥 위주로 요리를 하는데 집에서 좀 쉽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들을 저도 연구하고 이제 알려드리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만들 메뉴는 당근김밥.
네. 당근 김밥입니다. 당근 달걀 김밥.
<laughs> 입에 침 고여. <laughs> 그냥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 정희 요리를.
저는 지나가다 그냥 밥 먹으러도 와요.
맞아.
<laughs>
오늘 이렇게 채소 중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진짜.
네, 저도 행복합니다.
고마워, 와줘서. <laughs> 그러면 당근김밥 네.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배워볼까?
당근 껍질을 먼저 그냥 가볍게 좀 벗겨주고요. 당근은 깨끗하게만 씻으면 껍질도 먹어도 돼요. 당근을 채 썰어야 되는데 우리가 채칼을 쓸 때 아래쪽에 그냥 젖은 행주 같은 거 하나 깔면 이게 딱 고정이 잘 됩니다. 이 채칼이랑 믹싱볼이랑 같이 잡고 얘를 그냥 이렇게 살살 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채칼 쓰다가 손 다치는 사람 진짜 많이 봤어.
맞아요. 그래서 채칼 쓰다가 내가 이거 좀 무섭다. 그럼 이거 그냥 다른 요리에다가 쓰는 게 안전하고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바닥을 펴서 이렇게 밀면 조금 더 안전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가지고 손이 조금 덜 다쳐요.
채칼 팔러 온 거 아니지?
어, 채칼 많이 팔았어요.
<laughs>
<laughs> 채가 비슷한 사이즈로 썰려야지 맛있거든요. 두꺼운 거는 딱딱하고 얇은 건 너무 익어요. 그러니까 이분하게 익지 않죠.
맞아.
어.
일정하게 자르는 게 진짜 중요해.
오늘은 계란도 이렇게 도톰하고 퐁신퐁신하게 들어가는 김밥이거든요. 김밥 하나당 세 개씩 어, 계란 간을 해줄 건데 계란 세 개당 맛술 하나, 장국용 조미료 아니면 뭐 쯔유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오늘은 제가 여섯 개를 했으니까 맛술도 두 개, 장국도 두 개 쓸게요. 계란을 풀 때 위아래로 끊어주듯이 해주면서 어.
정말 좋은 팁 많이 알려준다.
이렇게 잠깐 둘게요. 그러니까 잠깐 두면은 이게 두면서 여기 염분이 들어갔잖아요. 이게 조금 더 풀어져요, 그때. 음. 자, 우리 당근 채 썰어 놓은 거 이제 볶을 건데 팬에 기름 살짝 둘러주고, 당근은 기름이랑 먹었을 때 영양 흡수가 훨씬 잘 되거든요. 이렇게 소금간만 살짝 해가지고 일단은 볶을게요. 근데 이렇게 볶다 보면은 숨이 빨리 안 죽거든요. 그럴 때는 물을 살짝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음, 스팀처럼 익으면서 조금 더 부드럽고 빨리 익습니다. 제가 아까 밑간에서 살짝 볶았잖아요. 여기에 아까 넣었던 쯔유 아주 조금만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만, 한 큰술 정도만 넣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간장 하나, 뭐 그다음에 맛술 하나 이렇게 넣어도 되고 간장에 뭐 설탕 한 꼬집 이런 식으로 넣어도 괜찮아요. 약간 살아있던 게 물 넣고 볶으니까 금방 숨이 죽었죠? 간 한번 볼게요. 약간 달달하고 짭짤하게 잘 볶아졌어요. 당근을 식히면서 밥이 다 됐거든요. 밥은 뜨거울 때 양념을 해서 살짝 식힐 거거든요. 이제 저는 김밥 양념할 때 보통 맛소금 많이 씁니다. 조금 더 감칠맛이 있고 맛소금이 들어가면 조금 더 풍부한 맛이 나요. 제가 지금 밥 두 주걱 퍼왔거든요. 한 주걱당 이렇게 한 꼬집 정도면은 충분히 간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두 꼬집 깔끔하게 해서 깨만 좀 듬뿍 갈아서 넣을게요. 저는 오늘 들기름 사용할 거고 들기름은 이따가 밥 이제 김밥 다 말고 위에다가 바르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밥을 비빌 때는 밑에서 위로 접는 거예요. 접어서 살살살살 펴주는. 그래서 밥의 간을 봅니다. 음, 딱 맛이 좋네요. 오늘은 계란말이를 오믈렛 방식으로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퐁신퐁신하고 속까지 좀 부드럽게 익힐 수 있어요. 스크램블 에그가 덩어리 져가지고 자기들끼리 폭신폭신하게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음, 잘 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거 절반만 쓸게요. 빨리 스크램블을 만들어줘야 돼요. 팬을 같이 흔들어주면은 스크램블이 훨씬 잘 되거든요. 자, 이 정도 스크램블 됐을 때 오륙십 퍼센트 정도 익은 거거든요. 거의 다 익은 거랑 얘를 이때 이제 접어줄 건데 좀 뭉개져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폭신폭신하게 먹을 거고 김밥에 들어가면은 이게 꽉 모양이 잡히거든요. 가장자리로 밀어주고 이렇게 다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밥, 계란, 당근, 김 보면은 여기 이렇게 매끈매끈한 데가 있고 이렇게 울퉁울퉁 거친 데가 있어요. 매끈한 쪽을 아래쪽으로 두고 할 건데 뭐 저는 이유가 매끈한 쪽이 입에 닿았을 때 기분이 훨씬 좋아요. 이렇게 딱 들어가는. 그리고 거친 쪽이 밥알이 훨씬 잘 붙어 있습니다. 음, 펼칠게요. 밥은 생각보다 힘을 빼고 펼치셔야 돼요. 이게 힘 주어서 펴면은 이제 밥알이 뭉개지고 얘네들이 힘을 받아가지고 납작하게 되거든요. 계란은 이렇게 통으로 넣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노-, 통으로 넣으면은 이게 납작해가지고 납작한 김밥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계란을 반으로 갈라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면은 살짝 네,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모양이 잡히면 계란을 바깥쪽에 놓으시고 당근을 안쪽으로 넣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엄지손가락을 넣고 이쪽에 들어 올립니다. 힘을 살짝 주고 여기 끝이 밥이랑 닿아야 돼요. 이렇게 싸면 됩니다. 쉽죠? 들기름을 장갑에다 살살 묻혀가지고 반을 먼저 갈라볼게요. 어떤 느낌인가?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고 어, 당근이 꽉 차 있는 느낌으로 나옵니다.
우와. 너무 맛있어 보여. 이야, 맛있겠다. 진짜 이거 계란이 반이네.
네, 계란이 많은 김밥이에요.
당근이 이렇게 남아서 계란 없이 당근 김밥, 완전 채소 김밥, 당근 김밥도 만들어 볼게.
이게 소금만 넣어서 볶는 것보다 제가 아까 쯔유를 좀 넣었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훨씬 맛있고, 내가 진짜 채식을 한다! 그럼 간장이나 아니면 비건 쯔유 같은 거 쓰셔도 괜찮습니다.
뭔가 재료 하나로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
맞아요. 하나로만 해도 충분히 괜찮은데 한 가지 팁이 더 있다면 밥을 막 해서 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당근 싫어하는 애들이 먹으면 어떨 것 같아?
이거 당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잘 먹어요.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당근이 좀 듬뿍 들어가 있는 김밥도 맛있습니다. 이 김밥 썰 때 밥알이 김밥 김에 많이 둘러붙잖아요. 그때 기름을 조금 충분히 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밥에 기름을 안 넣은 이유가 좀 기름을 충분히 발라주려고. 더블로 많이 들어가면 좀 느끼해지거든요.
당근 하나로 김밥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우와. 짠!
짠!
그럼 우리 한번 먹어볼까?
네, 드셔보세요.
어, 나는 당근 김밥부터 먼저 먹어봐야겠어.
네. 네. 저도 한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밥도 너무 쫄깃쫄깃 맛있게 잘 됐고 당근이 살짝 달달한 맛이 많이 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진짜 좀 밥이 중요하긴 하다.
밥이 중요해요.
음, 왜냐면 자극적인 재료가 안 들어갔잖아.
음. 음, 음.
뭐 햄이라든지 단무지라든지 이런 게 없으니까 오롯이 당근의 향과 밥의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음. 음, 음. 햅쌀이 있다. 그러면 밥을 막 지어가지고 간만 얼른 해가지고 음, 요런 채소 하나 썰어가지고 넣어서 마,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계란이 살짝 느끼할 수 있거든요. 와사비를 살짝 얹어서 먹으면 약간 좀 깔끔한 맛이랑 콧뻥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나름의 별미입니다.
음, 음, 음.
괜찮아요? 좀 느낌이 다르죠? 아까 그거랑.
스시 먹는 것 같아.
맞아요.
아니 진짜 와사비만 곁들였을 뿐인데 이거 좀 약간 일본식 느낌이 확 나.
음. 음, 음, 맞아요.
와, 정말 손맛은 <laughs> 누굴 따라갈 수 없다.
맞아요.
<laughs> 너무 맛있었어.
감사합니다.
진짜 간단하니까 꼭 만들어 봐랐지? 아니 오늘 채소 중심에서 함께 했는데 소감 한 말씀.
알았지? 너무 재밌어요. 우리 같이 살면서 진짜 밥 많이 해 먹었거든요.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 <laughs> 채소 중심으로 간단한 집밥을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이것도 좋아, 좋았습니다.
맞아. 내 생일밥 전담. <laughs> 진짜, 어, 진짜 오늘 너무 좋은 팁도 많이 알려주고 너무너무 고마워.
네. 네. 고마워요.
오늘의 메뉴가 마음에 들었다면 <laughs> 댓글, 알람 설정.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laughs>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